오늘의 묵상, 잃어버린 소중한 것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당신의 형상으로 지으시고 소중한 하루하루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의 손안에 쥐어진 작은 기계 하나가 그 하루를 빼앗고 있습니다. 바로 스마트폰입니다. 우리는 스마트폰을 통해 세상과 소통하고 필요한 정보를 얻고 잠시 휴식을 누립니다. 그러나 그 잠시는 언제부터인가 우리의 습관이 되고 중독이 되었으며 이젠 지배의 형태로 우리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것은 점점 더 우리의 건강을 해치고 마음을 무기력하게 만들며 심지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합니다. 대한민국 성인의 하루 평균 스마트폰 사용 시간은 5시간 26분입니다. 10대와 20대의 경우에는 하루 6시간 이상 사용하는 비율이 70%를 넘습니다. 스마트폰 과의존 위험군에 해당하는 사람은 전체 인구의 24.2%, 즉 약 1,200만 명 이상입니다. 수면의 질 저하, 뇌 기능 저하, 우울증 및 불안 증가, 대인관계 단절, 그리고 주의력 결핍 및 영적 무감각까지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은 우리를 구속합니다. 잠들기 전까지 손에서 놓지 못하게 하고 말씀을 읽는 대신 짧은 영상에 익숙해지게 하며 기도하러 무릎 꿇기보다는 SNS를 확인하게 만듭니다. 하루를 돌아보는 틈조차 없이 알림과 진동에 반응하는 존재로 살아갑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세월을 아끼라. 이는 단순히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라는 말씀이 아니라 헛되이 흘러가는 시간을 거룩하게 회복하라는 명령입니다.
이제 질문해 봅니다. 당신은 스마트폰에 시간을 빼앗긴 대신 무엇을 얻으셨습니까? 그리고 무엇을 잃으셨습니까? 하나님과 교제하는 경건의 시간, 성도와의 대화와 교제, 내 자녀의 눈빛, 영혼 깊은 곳에서 울리는 기도의 숨결, 책을 펴는 습관, 성경을 가까이 하는 마음. 스마트폰에서 잠시 떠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생각보다 많은 것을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스마트폰을 내려놓는 순간 하나님은 당신에게 다가오십니다. 그분은 여전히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제 스스로를 돌아보며 실천과 결단을 위한 질문을 드립니다. 하루에 내가 스마트폰에 쓰는 시간은 총 몇 시간인가요? 그중 일부를 하나님과의 만남에 돌릴 수 있다면 어떤 일이 회복될까요? 이번 한 주간 하루 30분이라도 디지털 금식을 통해 우리의 삶을 회복하는 것은 어떨까요? 결단의 기도. 사랑의 주님, 저의 하루를 주님의 뜻에 따라 살기를 원하지만 저는 너무 쉽게 세상의 도구에 사로잡힙니다. 스마트폰이 제 마음과 시간과 영혼을 지배할 때 주님의 음성은 점점 작아지고 제 삶은 지쳐갑니다. 이제는 그 속박에서 벗어나길 원합니다. 주님, 잃어버린 시간을 회복하게 하시고 무기력해진 영혼에 말씀의 생기를 불어넣어 주세요. 하루의 중심에 다시 주님을 모시게 하시고 주님과의 소중한 교제를 지키는 결단을 허락해 주세요. 세상의 소리에 귀 기울이기보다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한 삶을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